Hello, my baby.
Hello, my baby. 오늘 저녁 뭐 먹을 거야, 코유?
료쿠형 볶음?
<laughs> 우리는 게이가 아닙니다.
우리는 게이가 아닙니다. 합방 시간이다. 긴장되네. 뭐라 금붕어. 잠깐만, 료쿠형 뭐 이제 금붕어야?
너 기억력이 금붕어야?
노력력이 금붕어야. 료쿠형 금붕어야 이제. 뭐 그런 것 같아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료쿠형은 금붕어. 잠깐만, 디코 왔어. 거의 준비되면 말해줘. <laughs> 긴장되네요.
아, もしもし.
Hello, my baby. Hello, my baby.
<laughs> 아니, 뭐? 아니, 뭐? <laughs>
Hello, my baby. 와, 와, 와,
Hello, my baby. <laughs> 이거 해달라는 거 아니었어?
료쿠형 그런 섹시한 목소리 가지고 있었어?
그게 무슨 소리니?
예, 맨날 바보 같은 금붕어 같은 목소리 내는데.
<laughs> 에? 에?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이 돌대가리야.
맞아, 돌대가리야. 돌대가리는 인정.
그걸 돌대가리야?
돌대가리야.
변태 같아?
으아, 싫어, 싫어. 와.
<laughs> 코유야, 변태는 코유지.
음?
변태는 코유지.
아, 확실히 료쿠형 근육은 선뽕하네.
보여줘? <laughs> 보여줘?
괜찮아, 괜찮아. 료쿠형 때문에 나 게이가 돼요. 진짜, 진짜로. 오해가 생겼어. 해달은 게이라는.
코유야, 근데 너 아까 내 복근 보고 좋아한 건 맞잖아.
응? 아니야.
아니야?
그거랑 게이 무슨 상관이에요?
아니, 복근 좋아했잖아.
<laughs> 그거는 맞아요. 그 좋아해요. 볶음는 좋아하지만, 볶음는 좋아해요.
좋아해?
좋아하지만요. 게이는 부정해야 돼요.
아, 그거랑 그거랑 다른 거야?
다른 거예요. 맞아요. 다른 거지? 다른 거잖아.
근데 우리 너무 좀 커지니까 좀 너무 가까운 것 같지 않아?
좀 게이거리네, 게이거리. 거리감이 게이다.
<laughs> 약간 거리두기 할까 우리? <laughs> 조금 뒤로 갈까? <laughs>
조금 거리 있어야 될 것 같다.
조금 거리 둘까 우리?
오해가 생긴 거리니까.
이렇게.
오해가 생기면 안 되니까.
이네.
오해가 안 생긴 거리로.
오해가 안 생기는 거리로?
이렇게 하면 우리 게이잖아요. 커플이잖아요.
그러면서 왜 달라붙는 건데?
<laughs> 응?
그러면서 왜 달라붙는 건데?
음. <laughs>
오늘 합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 게이랑 놀기 싫어요.
에?
코유가 오토코가 스킨한다요네.
잠깐만, 진짜 개 같은 말투로 하지 마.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개 같은 말투로 일본어 하지 마. 나 남자 좋아하지 않아.
안 좋아해?
<laughs> 안 좋아해. 안 좋아한다고 하면, 아니, 좀, 이거 좋아하다고 할 수도 없잖아.
<laughs>
싫어하다고 할 수도 없잖아.
게이 부정 다 한 거야?
개부점? 뭐 했어요.
할매는 이 사랑 응원할게. 오래가렴 손자야.
치만
맛있구만 그래.
에? 우리 응원하는 뜻가 있어.
아니야, 응원은 하지 말라고 해.
어떻게?
싫어요. 전 여자가 좋아요. 저는 여자가 좋아요.
나 여자 될까나?
코유야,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이 정도면 진짜 고백 아닌가요? 세상에. 여러분 보셨죠? 코유가 저를 좋아하는 거지 제가 코유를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게이 금복어는 코유였어요.
음? 근보가 왜?
코유야, 아까 딱 처음 통화 걸었을 때 뭐라 그랬더라?
My baby.
그거 왜 한 거야?
My baby.
그거 누가 시켰어? 누가 시켜서 한 거야?
<laughs> 나야. 나야.
너가 한 거야? 너가 생각해서 한 거야?
응, 내가 생각했어.
코유, 남자한테 my baby라고 하고 싶었구나. <laughs> 내가 이해해줄게, 코유야. 받아줄 수는 없는데 진짜 미안하다. 받아줄 수는 없어. 형은 남자를 좋아하지 않아서 받아줄 수는 없을 것 같아.
야, 나 고백 안 했는데. 나 고백 안 했는데.
<laughs>
아이고, 나.
그런 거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그만하자. 우리 진짜 이러다 게이 될 것 같다.
맞아, 맞아.
<laughs>
계속 이러다가 게이 되는 거잖아. 잠깐만, 잠깐만. 우리 마지막으로 이거 하자. 우리는 게이가 아닙니다. 뭐 같이 똑같은 대사 읽어보자.
코유야, 그거 같이 하는 것도 이상해.
하자, 하자.
<laughs>
우리 해야 오해가 생겨. 계속 방송에서도 계속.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우리는 게이가 아닙니다.
우리는 게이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거 하나 해명해 주시죠. 트위터에 올라간 복근 사건, 대체 복근에 무슨 짓을 하고 그렇게 변태처럼 찍은 겁니까? 대체 복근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길래.
이거 무슨 생각을 하면 이런 표정이 됐냐고?
네.
아, 그거가 궁금해? 뭐 그냥 그래. 그 표정가 뭐 다 알려주고 있잖아.
표정이 다 알려주고 있다고?
표정이 다 알려주고 있는 그냥 그래. 그냥 그 표정이야. 알 수 있잖아. 내가 말로 그렇게 직접 할 필요도 없는 그 정도 야한 표정이잖아요.
아, 야한 표정. 저런 거 보고서 이제 hentai 해달 되는 거야? 헨타이.
활짝 가고 싶다.
어? 어?
장난이야.
아, 여러분, 저 가보겠습니다.
장난이야.
게이 해달이랑 못 놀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
<laughs> 게이 해달 좀 그래.
잠깐만. 나 게이 아니야. 장난이 너무 높았어. 아이고, 이상한 장난 때문에 나 게이가 돼.
게이야, 게이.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
해달 게이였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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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가 알아봤어야 됐어.
님들 들어주세요. 지금 보신 분들 다 들어주세요. 잠깐만. 저 게이 아니에요. 게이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복근은 좋아해요.
그러면 뭐야? 복근은 좋아해? 여자가 좋아, 복근이 좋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려워요. 제가 갑자기 그런 어려운 질문.
<laughs>
어려운 질문.
어? 이걸 못 골라? 어? 에? 남자의 복근 최대한 만짐권과 여자친구 생기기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현이 너무해요.
아이.
내가 복근 좋아하는데,
<laughs> 알고 있으니까 하는 거지.
이런 어려운.
무슨 소리야, 코유야.
우와, 우와,
<laughs> 아, 알고 있으니까 하는 거지.
어떻게 뭐 게이 방송가 돼. 잠깐만, 뭐 게이 아닌 방송 해줘 제발.
에.
나 게이가 아니야. 게이 해달라야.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오늘 합방에서 게이가 돼. 아니야.
근데 저번에도 코유가 막 여보야 하지 않았었어?
계속해. 이 형 어떻게 계속 그런 얘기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진짜 놀리는 맛이 재밌어.
맛이도 없고 재미도 없어요.
우마이.
うまくない、うまくない、うまくない、うまくない。
우마이! 우마이, 우마이. 코유 반응 우마이라 해야 돼. 반응을 뭐라 해야 되지?
아, 반은 우마야. 내가 맛있는 줄 알았잖아. 오, 이게 근무 좀 어이없네.
에.
나 안 되겠다.
코유가 맛있으면 안 되지.
맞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코유 노 산노 우마이.
뭐 그런 말이라면 괜찮아.
<laughs>
내 마음이 맛있다고. 괜찮아, 괜찮아. 그런 거라면 괜찮아.
어.
좀 맛없어. 좀
에? 아니, 맛있지.
나는 맛없어요. 불닭 맛이야. 료쿠형 못 먹어. 매웠어. 매운 해달 먹을 수 있어?
별닭 먹을 순 있어. 먹을 순 있어.
잠깐만, 료쿠형 들었는데 맵찔이잖아.
오늘 저녁 뭐 먹을 거야, 코유?
료쿠형 볶음?
야다.
<laughs>
이야다.
야나? 왜?
절대 셋다 야다.
<laughs> 됐다 야다.
<laughs> 아니, 너가 그렇게 하니까 게이라고 불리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맞아.
<laughs>
내가 개 같은 행동하니까, 개 아닌데 개 같은 행동하니까 개가 된 거야. 아, 내가 문제였네. 이제 알았어. 내가 문제였어요.
아, 게이였잖아.
내가 문제였어.
나 놀랐어.
아니야, 아니야. 진짜 게이 아니야. 제발.
게이 아니야?
게이 아니야. 응?
코유야, 이미 늦었어.
<laughs> 료쿠형, 내가 디진다 똑같이 먹으면 뭐 해줄래?
<laughs> 응? 뭐 해줄까? 뭐 해줬으면 좋겠는데?
볶음도 いただきます。
복근?
あなたの腹筋を食べたい。
아, 헨타이.
<laughs> 아, 잠깐만, 또 게이 갈 뻔했어.
이미 갔어, 임마.
이미 갔다고?
<laughs>
와, 잠깐만, 치워줘, 치워줘, 제발. 나 게이가 아니야. <laughs> 볶음 게이.
복근 게이야, 복근 게이. 고생했네는 일본어로 뭐야?
고생해, 섹시하게?
아니, 그러니까 섹시하게 말고.
<laughs> 왜?
그냥, 아이, 고생했어. 이런 걸 일본어로 뭐라고 해?
아, 그냥 고생했어 할 때 어떻게 하냐고? お疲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떡하래?
<laughs> 동글다, 동글.
<laughs>
잠깐만, 동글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어떡하래, 어떡하래.
お疲れね.
이제 좀 쉬러 갑시다. 코요는 더 방송 더 하지.
당연하지.
하하하. 난 삼겹살 먹으러 가야지. <laughs> 하하하.
<laughs> 오늘도 방송하고 밥 먹고.
<laughs> 알았어.
근데 불닭 있지 않아 집에도?
다 먹었어. 뭐 없어.
다 먹었. 아, 먹었어. <laughs>
내 불닭 없어.
아니 꽤 몇 개 받지 않았었어?
40개가 있었어.
40개? 그걸 다 먹었어?
사실 솔직히 50개 있었어.
<laughs>
<laughs> 또 없어. 이제 없어. 한 달 안에 또 사라졌다. 아.
이 불닭 중독자야.
<laughs>
야, 50개를? 아니 50개가 말이 돼?
아, 한 달 안에 또 사라졌어.
한 달 안에, 아니 하루에 하나씩 먹어도 두 달을 먹을 치를.
하루에 7개도 먹었어.
병원 가라 고유야.
괜찮아, 괜찮아.
<laughs> 병원 꼭 가라. 나도 살면서 먹은 불닭이 50개가 안 될 텐데.
뭐 맵찔이는 그렇지. 맵찔이는 그래.
어.
못 먹으니까. 이 합방은 여기까지. 오케이.
자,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하고 가봅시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료쿠.
아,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
바이바이.
고생했어. 아, 나갔다, 나갔다. 게이 나갔다. 아, 드디어 게이 나갔다. 오케이.
혼자야 참 맛있다. 사랑 영원하길 바랄게. 할매는 응원해.
할배 응원하지 마. 제발. <laughs> 응원하지 마세요.
취향 존중한다.
<laughs> 잠깐, 할배.
이쁘게 사랑해라. 할배는 뒤에서 흐뭇하게 볼게.
할배도 응원난다고? 죄송한데, 너무. 죄송한데, 게이 아니에요.
그래 그래 형아, 남자 좋아할 수 있지, 이해해.
잠깐, 재민까지 이해하지 마. 제발, 재민까지 이해하지 마. 내가 게이 아니라고.
손자가 행복할 수만 있다면 할매는 다 응원해. 부끄러워하지 말렴.
뭐, 그냥 게이 할까나? 뭐, 게이 아닌데 그냥 게이 할까나?
그래서 결혼식은 언제야, 형아?
어, 없어. 없어. 게이 아니야. 잠깐만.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님들, 자, 마지막으로 말해줄게요. 라코유달은 게이가 아닙니다. 진심. 이거 진심. 진심이야. 이거 클립해줘. 이거는 클립해야 돼요. 이 부분만. 라코유달은 게이가 아닙니다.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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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해줘! 오네가이! 제발! 라코유달은 게이가 아니에요. 귀가 잘 안 들려? 야, 이럴 때만 할배 쪽 하지 마. 어, 뭐야? 이게 뭐예요? 이거 맞추면 게이. <laughs> 아씨. 잠깐만, 이거 맞추면 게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맞춰주면 게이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잠깐만. 선택 몇 개 있어요? 1, 2, 3, 4, 5. 게이 아니니까. 게이 같은 숫자 뭐야? 게이 같은 숫자. 1, 2, 3, 4, 5 있거든. 3 가면 게이 될 것 같아요. 5 가면 이거 다 게이, 이거 설마 다 게이 아니야? 잠깐만, 자, 진짜 진심으로 할게. 3 갈게요. 가운데. 나는 가운데밖에 없어요. 가운데로.
<laughs> 아, 기쁜데 좀 애매하네. 아씨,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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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잠깐만, 이거 게이가 되는 좀. <laughs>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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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고 제발.
게이였구나 형아.
레게데요.
잠깐만, 뭐? 라, 가, 라가, 달, 라코, 라게이달? 에? 라게이달? 잠깐만, 이상하게 놀리지 마. 나 게이 아니라고. 라코유달이에요. 코유예요. 게이 아니야. 잠깐만, 나 라코유달이잖아. 거기 부분 게이 되면 나 게이잖아. 나 게이잖아. 코유도 아니야. 게이잖아. 어떡해. 네, 버튜버 인생 망했어. 나 게이야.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뭔가 오해가 생겼어.
손자 울어. 눈물 얼른 닦어.
게이가 아니에요. <laughs> 게이가 아니에요. 게이가 아닌데요. 자, 료쿠현이 좋아하면 게이. 료쿠현이 싫어하면 게이 아니야. 잠깐만, 그러면 나 게이야. 어떡해. <laughs> 잠깐만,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나 게이가 돼. 료쿠현이 좋아하니까. 근데 그런 좋아하는 마음 아니야.
아, 어, 나니?
료쿠현 반성 중이야. 나 게이 아니잖아. 나 게이 아니잖아.
게이잖아.
잠깐만,
<laughs> 왜, 왜?
료쿠현까지 그렇다면 어떡해. <laughs> 료쿠현, 나 게이 아니잖아.
<laughs> 아, <clears throat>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료쿠현까지 그렇다면 어떡해.
아니지, 아니지. 왜?
저 그거만 좀 확인하고 싶어서.
아, 그걸 확인하고 싶어서. 그럼 게이라고 해줬으면 안 됐네? 게이잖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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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료쿠현은 잠깐, 료쿠현, 내가 게이라면, 우리가 안 돼.
게이 아니라고 해주면 안 되는 거였네. 어? <laughs> 에? 에? 어.
많이 사진 찍어서.
아니지, 아니지. 봐봐.
응.
막 코유야.
응.
내가 여자애랑 사진을 많이 찍었다고 해서 걔랑 결혼을 하는 게 아니잖아? 너가 게이라고 해도 우리가 사진을 많이 찍었다고 우리가 결혼을 하는 거 아니라는 뜻이야, 코유야.
아. 맞다. 맞아, 맞아.
<laughs>
그냥, 우리 그냥 <laughs> 게이, 아, 내가 너무 신경 쓰나 보네.
Just friend. 어.
Just friend.
Just friend. 우린 저스트 프렌드, 코유는 게이.
응. 그거 아니야. <laughs> 그거 아니야.
<laughs>
그냥, 나도 just friend. Just friend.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just friend, just friend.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한 거야?
어, 어,
아, 알겠어, 알겠어. <laughs> 정신이 좀 들어 해달? <laughs>
너무, 뭐 이상해. 뭐 이상해. 뭐 내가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거, 내가 게이 아니라는 거. 야, 나 게이 아니야.
게이 아니야?
아니야. 그거만 알고 있으면 돼.
게이는 아니지. 게이는 아닌데 복근을 좀 좋아하고 남자한테 여보야 자기야 거리는 걸 좋아한다?
그거 좀 게이 같은데요.
<laughs>
좀 게이 같은데요.
<laughs> 남자 소개시켜줄게. 잘생긴 남자.
사실 아, 관심 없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그런 것보다 야, 이것도 아니다, 이것도 아니다. 야, 말 할 뻔했어.
어, 복근 있는 사람?
야, 아니야, 아니야. 뭐,
내가 아는 형 중에 그 보디빌더 형 있는데.
이거야, 이거. 뭔가 부드러운 흔들흔들하는 계단 내려갈 때 흔들흔들하는 그거가 큰 여자가 좋아요.
네. 마음이 넓은 여자.
음?
아, 마음이 넓은 여자가 좋다고.
야, 아니야. 가슴 큰 여자라고.
그게 그거야, 고유야.
에?
<laughs> 마음이 넓다를 그걸로 말해, 고유야.
에? 진짜?
응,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내가 한국어 모르니까 그렇게 애매하게 말했다가 내가 몰라서 료쿠형까지 너무해.
응. <laughs>
<laughs> 료쿠형까지 너무 한 거 해. 응.
마음이 어디 있어? 내 마음이 너무 아파. 그러면 어딜 잡아?
신장. 아, <laughs> 응.
<laughs> 그치? 그럼 마음이 넓어. 그럼 뭐야?
가슴.
가슴이 넓은 거네? 그치? 이해됐지?
이해됐어.
어.
오케이.
<laughs>
야, 아니다.
이게 맞나?
아니다. 아닌 것 같다. 뭔가 아닌 것 같다.
<laughs>
잠깐만, 제가 마지막으로 말해줄게요. 라코유달은 게이가 아닙니다. 결국 코유 게이가 아니야. 그래도 료쿠현은 게이야. 료쿠현은 게이야. 아마도. 아, 뭔가 느껴. 뭔가 게이 냄새가 나. 료쿠현은 게이, 나는 게이 아니야. 이거가 결국. 자, 감사합니다.